경향신문은 부진한 한국과 중화권 증시와 달리 일본과 미국 증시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는 삼만 오천구백육십삼 점 이칠 포인트로 올해 들어서만 팔 점 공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가 칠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하고 홍콩 항생지수와 상하이 종합지수가 각각 팔 점 팔일 퍼센트, 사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한 것과는 대비됩니다. 일본에서는 투자 자금이 금리가 높은 통화를 찾아가면서 엔화 가치가 하락하는 슈퍼 엔저 현상이 나타났는데 일본 수출 기업들이 이 같은 엔저 효과를 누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현지 시간 십구 일 사천팔백삼십구 점 팔일의 거래를 마치며 이 년 만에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기대로 빅테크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돌파구를 찾아졌는데 다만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가 시장의 기대보다 늦어질 수 있다는 점은 변수로 꼽힙니다. 중앙일보는 홍콩 H지수의 급락으로 이에 기반을 둔 주가 연계 증권 이엘에스 손실률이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 대 시중은행이 판매한 홍콩 H지수 연계형 이엘에스 상품은 올 들어 십구 일까지 총 사천삼백오십삼억 원이 만기가 도래했습니다. 이 중 이천이백구십육억 원은 손실을 확정해서 손실률은 절반이 넘는 오십이 점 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불투명한 중국 경제 때문에 손실 속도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홍콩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 가운데 쉰 개 종목을 추려 산출하는 홍콩 H지수는 십구 일 작년 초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오천백이십칠 점 이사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홍콩 H지수를 기초 자산으로 삼는 이엘에스 손실률도 작년보다 올해 더 커진 건데요. 문제는 중국 경제가 올해도 반등 기회를 찾기 힘들다는 점입니다. 당장 상반기에만 이엘에스 만기 십조 이천억 원이 몰린 상황에서 홍콩 H지수가 지금처럼 하락세를 이어갈 경우 손실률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갈 수 있다는 우려마저 나옵니다. 다음으로 매일경제신문은 한중일 삼국이 세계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서 인구 비상이 걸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일경제신문과 이강호 카이스트 문술미래전략대학원 교수가 유엔 인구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한중일 인구는 십육억 칠십사만 명으로 전 세계 인구 가운데 비중 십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 이어 중국에서까지 저출생 고령화 현상이 빠르게 확산된 게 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힙니다. 한국과 일본의 기술력, 중국의 값싼 노동력과 풍부한 내수시장으로 시너지 효과를 냈던 한중일 경제권에 닥친 최대 위기라는 해석입니다. 한중일이 로봇과 에이아이 기술 등으로 생산성을 끌어올리고 교역시장을 다변화하면서 기존 성장 공식을 전면 개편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동아일보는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먼 최고 경영자가 만남을 조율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주 방한하는 올트먼 씨이오는 최 회장과 에이아이칩 협력에 대해 논의할 가능성이 큽니다. 외신에 따르면 올트먼 씨이오는 점점 더 고도화되는 챗지피티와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에 대비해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트먼 씨이오가 직접 신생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 구축에 뛰어든 가운데 이번 최 회장과의 회동을 추진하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공급망 협력에 나설 것이란 전망입니다. 올트만 씨이오는 아랍에미리트 에이아이 기업인 지사십이에서 팔십억에서 최소 최대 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논의하고 있으며 또 영국 반도체 설계 회사인 에이알엠의 소유주 소프트뱅크 그룹 및 대만 티에스엠씨와의 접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매일경제신문은 시중은행과 인터넷은행 등에서 금리 연 사 퍼센트대 정기예금이 자취를 감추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국내 은행 정기예금 상품 중 연 사 퍼센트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은 에스에이치수협은행 한 곳이었고 케이비국민은행과 하나은행의 상품은 연 이 점 육공 퍼센트로 금리가 가장 낮았습니다. 예금 금리 산정에 활용되는 은행채 금리 하락으로 조달 비용이 내려가면서 수신에 대한 수요가 줄고 대출 금리도 낮아, 낮추는 상황이 나타나자 작년 말부터 은행들이 정기예금 금리를 조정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기예금 금리가 떨어지자 정기예금 잔액이 줄고 언제나 입출금이 가능한 요구불 예금은 늘어 오 대 은행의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요구불 예금 잔액은 육백십육조 칠천사백팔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경제신문은 농협중앙회장 선거가 십칠 년 만에 다시 직선제로 치러지면서 주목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총 여덟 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임기 사 년의 농협중앙회장은 전국 천백십일 개 농축협 조합과 이백칠만 명 조합원, 그리고 중앙회 산하 스물아홉 개 자회사와 지역조합, 중앙회 직원 십만여 명을 대표하는 자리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합니다. 일 차 투표에서 과반을 얻으면 당선되며 일 차 투표에서 과반 득표자가 없으면 일, 이 위 후보를 대상으로 결선 투표가 진행됩니다. 새 중앙회장 임기는 삼월 정기총회 이후 시작됩니다. 선거 결과를 예단할 수 없지만 농업계에서는 그간의 평판과 인지도, 판세 등을 종합할 때 강호동, 송영조, 조덕형, 황성보 후보 사 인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간브리핑이었습니다.